자, 다음은 가족여성과 소관 주요 업무 계획을 보고받도록 하겠습니다. 김주연 가족여성과장님 나오셔서 보고해 주십시오.
감사드리겠습니다. 가족여성과장 김주연입니다. 연일 계속되는 의정활동에 노고가 많으신 박상순 위원장님을 비롯한 의원님들께 감사드리며 편안한 도시라는 이름의 안성 시민들의 가족 모두가 더불어 행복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저희 가족여성과의 많은 조언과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팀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윤효중 가족여성팀장입니다. 김민희 보육팀장입니다. 김은미 아동팀장입니다. 그럼 일쪽 일반 현황부터 보고드리겠습니다. 가족여성과는 가족여성팀, 보육팀, 아동팀 세 팀으로 총 인원 삼십오 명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다음 이쪽 정책 방향입니다. 가족여성과는 가족 모두가 더불어 꿈을 이루는 행복도시 구현을 목표로 첫째, 일가정 양립 및 다문화 가정 지원을 통한 건강가정 육성, 둘째, 성평등하고 아동 여성이 안전한 지역사회 조성, 셋째, 보육 인프라 확충으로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 구현, 넷째, 아동의 건강한 성장을 지원하는 맞춤 서비스 제공을 위해 전 직원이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음 사 쪽 안성시 가족센터 건립입니다. 다양해진 가족 유형에 필요한 가족통합 지원시설 건립으로 맞춤형 가족복지 서비스를 강화하고자 합니다. 위치는 아양 택지지구 내 아양도서관 옆 부지이며 건축 연면적 사천오백구십오 평방미터 지상 오 층 건물로 사업비는 백칠십칠억 천구백만 원입니다. 주요 시설은 가족센터, 공동육아 나눔터, 다함께 돌봄센터, 아이사랑 놀이터, 아동보호 전문기관, 가정성폭력 상담소입니다. 행정 절차 완료하였고 건축심의위원회 준비 중에 있으며 이천이십삼 년 구월 준공 계획입니다. 다음 육 쪽 동부권 국공립 어린이집 건립입니다. 농촌 취약보육지역인 동부권의 국공립 어린이집 설치로 양질의 보육환경을 조성하고자 합니다. 위치는 일죽면 행정복지센터 옆 부지이며 지상 일 층 규모로 사업비는 이십억 이천만 원입니다. 행정 절차와 토지 감정평가 완료하였으며 토지 매입 후 공, 공사 발주하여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개원 예정입니다.
다음 칠 쪽 첫아이 출생부터 출산장려금 지원 확대입니다. 둘째 아 이상부터 지원하던 출산장려금을 첫째 아까지 확대하여 건강한 아동 양육을 지원하고자 합니다. 사업 규모는 천 명이며 사업비는 십일억 오천만 원입니다. 주요 내용은 첫째 아 지원을 신설하고 둘째 아부터 금액을 확대하였으며 지급 방식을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기 위해 지역화폐로 변경하였습니다. 행정 절차 완료하였고 일월부터 시행하고 있습니다. 다음 팔 쪽 공공형 실내 놀이터 설치입니다. 기후변화에도 아이들의 놀 권리 및 발달 권리를 보장하며 체감할 수 있는 보육정책을 추진하고자 합니다. 위치는 공동행정복지센터 삼 층 옥상에 삼백십사 점 구팔 평방미터를 증축하고자 하며 사업비는 구억 원입니다. 주요 시설은 실내 놀이터, 교육실, 상담실 등입니다. 현재 실시설계 용역 중에 있으며 공사 시행 후 시월에 개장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구 쪽 학대 피해 아동 쉼터 설치 운영입니다. 학대 피해 아동에 대한 보호와 치료로 안전한 양육 환경을 조성하고자 합니다. 위치는 양성면 노곡리 염티마을이며 이 층 단독주택형 여아 전용 숙사입니다. 사업비는 사억 삼천구백만 원이며 운영 방법은 아동복지 사업을 하는 비영리법인에 위탁 운영할 계획입니다. 공유재산 심의에 완료하였고 숙사 매입 후 위탁 운영자 공모 선정하여 유월 개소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십 쪽 여성의식 함양과 정책 참여 활성화입니다. 안성시 여성들의 의식 함양과 정책 참여 기회를 마련하여 시정의 여성 참여를 높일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고자 합니다. 시민과 함께하는 안성 여성정책 토크쇼 방식으로 여성의식 함양 특강, 발표, 토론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참여 대상은 여성 풀뿌리 소모임, 지역사회 발전 및 변화에 주도적인 여성을 참여하도록 하고 토론을 통해 수렴된 의견과 제안은 여성정책 사업에 반영하고자 합니다. 코로나 안정 후 구월에 토론회를 개최하고 이를 시작으로 안성여성의식 함양을 위한 인식개선 교육 및 토론회 시간을 정기적으로 개최할 계획입니다.
다음 십일 쪽 안성맞춤 가사돌봄 지원사업 확대 운영입니다. 일가정 양립을 지원하고 경력단절 여성에게 공공형 일자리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팔십 가정을 대상으로 사업비는 이억 팔천구백만 원입니다. 주요 내용은 소득 기준을 완화하였고 사업 대상을 확대하였으며 월 사 회 청소, 세탁 등 가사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사회보장제도 협의 완료하였으며 일월부터 사업 시행하고 있습니다. 다음 십이 쪽 경력단절 여성 취업 지원 강화입니다. 경력이 단절된 여성의 취업 지원을 강화하여 성평등한 경제 가치를 실현하고자 합니다. 근무지는 안성고용복지 플러스센터 이 층이며 사업비는 구천사백만 원입니다. 주요 내용은 직업교육훈련, 구, 구인구직 연계와 상담, 집단상담 프로그램, 새일 여성 인턴 등이며 취업상담사 한 명을 충원하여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 미지정 지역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금년에 여성가족부에서 시행하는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 지정 공모 신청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십삼 쪽 국공립 어린이집 확충입니다. 국공립 어린이집 확충을 통해 공보육 인프라 구축 및 일가정 양립을 지원하고자 합니다. 사업량은 사 개소이며 사업비는 오억 육천만 원입니다. 상반기에 공도읍 우방 아이유쉘 아파트 국공립 어린이집 설치하여 구월 개원할 계획이며 하반기에 신동아 파밀리에 아파트 국공립 어린이집 설치하여 이천이십이 년 삼월 개원할 계획입니다. 나머지 두 개소에 대해서는 보건복지부 지침 시다로 공모 선정할 계획입니다. 다음 십사 쪽 안성시 육아종합지원센터 운영입니다. 영유아와 가정양육 보호자에 대하여 다양한 영역의 프로그램 등 운영을 통해 맞춤형 육아지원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아양동 행복주택 내 중앙센터와 죽산 동부권 부속사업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업비는 사억 오천육백만 원이며 운영 프로그램은 어린이집 지원, 가정양육 지원 사업 등입니다. 동부권 부속사업장은 이천이십 년부터 운영하고 있고 중앙센터는 삼월에 개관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십오 쪽 공공건축물 그린 리모델링 사업 추진입니다. 노후된 국공립 어린이집의 환경 개선을 추진하여 안전한 보육 환경을 조성하고자 합니다. 추진 대상은 낙원 어린이집과 참사랑 어린이집 두 개소이며 사업비는 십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주요 공정은 창호, 단열, 냉난방 장치 등입니다.
먼저 위원장님과 위원님들께 양해 말씀 올릴 게 있습니다. 그 보고서 제출 후에 계획이 저희가 변경되어서 상반기에 참사랑 어린이집을 공사 추진 먼저 하고 하반기에 낙원 어린이집을 공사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김주현 가족여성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질의답변 진행하겠습니다. 배석하신 팀장님께서는 보충 설명이 필요한 경우에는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은 다음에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하십시오. 위원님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질의하시기 바랍니다. 유광철 위원님,
예, 유광철 의원입니다. 과장님 설명 잘 들었습니다. 설명서 육 쪽 동부권 국공립 어린이집 건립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이 동부권 특히 일죽면에 혹시 유아인수가 어린이집에 이렇게 들어갈 유아인수 좀 파악을 해보셨습니까?
아, 지금 동부권이라 하면 일, 이, 삼 주 포함해서 만 오 세까지 영유아 수 이백칠십오 명이고요. 그 어린이집은 다섯 개소에 현재 어린이집 이용하고 있는 아동 수는 이백오 명입니다.
일죽면은요?
일죽면은 영유아 수가 백사십이 명이고요. 지금 가정어린이집 한 군데 있어서 열다섯 명이 다니고 있습니다. 그 저,
어, 영유아 수가 백사십이 명이요.
네. 오,
그럼 이거 국공립집 요거 설립이 돼도 여기서 다 소화를 못 하겠네.
네.
좀 부족하네요.
병설 유치원이 하나 있긴 하고요.
네.
예, 한 저희가 정원 한 사오십 명 정도 될 것 같긴 합니다.
그렇죠. 그래도 부족하죠.
네, 네.
이거 안정열 위원님이 동부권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그런데, 네,
여기 이거 국공립 어린이집 하나 더 쳐가지고, 예, 우리 저기 일죽에서, 예, 어린이들이, 이 영유아들이 우리 좀 국공립 어린이집을 이렇게 다녀서 다른 곳으로 이사 안 가고 그쪽에서 아이들을 잘 키울 수 있게 과장님 이거 좀 적극적인 추진 부탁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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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또 다른 질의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황진태 위원님.
네, 황진태 의원입니다. 지난번에 예산 때도 좀 이야기했었는데 공공형 실내 놀이터 설치 안성 그냥 맘만 먹으면 그냥 척척척 일사천리 진행 잘 하시네요.
하여튼 어차피 하기로 했으면 잘 하시고요. 하여튼 유감은 표명합니다.
네.
지금 뭐 코로나 상황으로 각종 뭐 어린이 놀이시설 잘 되지도 않음에도 불구하고 뭐 지원은 지원대로 따로 하고 짓는 건 짓는 대로 하고 뭐가 맞는 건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뭐 그 추진하기로 했다고 하니 좀 차질 없이 해주시고요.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는 책임은 다 우리 공무원들 책임으로 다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국공립 어린이집 확충에 관련해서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신규 아파트가 들어오면 신규 아파트에 당연히 새로운 시설로 가기 마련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아파트 단지를 하고 있던 데는 어린이들이 오지를 않아요. 그래서 예전부터 뭐 경기도 지침도 그랬지만 안성은 지금 계속 국공립 어린이집 확충했다고 시장 공약서가 계속 했다가 새로운 아파트만 하다가 지금 올해 두 개, 그나마 두 개 하겠다고 하는 게 저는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그러니까 따로따로 가시면 안 돼요. 뭐가 좀 실제, 실생활하고 좀 밀접한 그런 정책들을 해야 되는데 완전 정책 따로, 뭐 실제 생활 따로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이 진행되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 실적 위주 이거 하지 말고 실적도 있잖아요. 주민 실생활과 밀접한 그런 걸 해야지. 좀 안타깝습니다. 어차피 공동주택은 있잖아요. 다 지금 저 공동주택 법령에도 임대료 다 우선적으로 할 수 있도록 다 해놓은 거잖아요. 기존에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 처리를. 이런 고민하고 같이 가져야 맞는 것이죠. 이런 말씀 드리긴 뭐냐면 안성에서 국공립 어린이집 참 민원 제일 많은 곳이에요. 네? 어차피 시에, 관, 시에 관련된 사람들만이 거의, 거의 다 받았어요. 실제 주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의회에서 여러 번 얘기했으면 그 고민 한번, 한번 할 필요성이 있잖아요. 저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전혀 미친놈처럼 웃음밖에 안 나와요. 예? 그래서 안성시 공무원들 변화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예? 누가 안성에 오겠어요? 여기 의원님들 다 안성 발전해야 된대요. 어떻게 발전을 해요? 내 식구 내 집 감싸기고 너무 사람 대책하는데 여기 누가 들어와 살아요? 본인들은 그런 생각 정작 하지도 않으면서 그냥 마지못해 그냥 끌려가는 형상의 업무를 안 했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 드려요. 이상입니다.
또 다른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지금 국공립 어린이집 말씀이 나왔으니까요. 지금 올해 우방하고 신동아 지금 개원이 가능하다는 거잖아요.
네.
그리고 지금 추진 중인 데가 추가적으로 일죽 하나 더 있는 거고, 이거는 이천이십삼 년에
준공, 네.
좀 개원이 가능한 거고요. 그렇죠?
네.
어, 우리 전년도에 그 민간 어린이집 그 장기 임차 관련한 보건복지부 공모사업 그 응모 안 했어요?
음. 의무라기보다는 그 국공립 확충 사업의 일환으로 이제 기존 어린이집을 국공립으로 전환할 때 그 공동주택도 할 수 있지만 민간이나 가정 어린이집도 국공립 전환으로 저희가 공모 받아서 할 수 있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지금 뭐 우방 아이유쉘이나 신동아 파밀리 아파트는 오백 세대 이상이기 때문에 의무 설치해야 되는 사항이고요.
네.
지금 나머지 두 개소에 대해서 저희가 공모를 할 계획인데 이제 저희가 그 기존 아파트 관리동 외에 민간하고 가정 어린이집까지 신청할 수 있게 그렇게 공고를 낼 거, 계획입니다. 근데 사실 이제 민간이나 가정 어린이집이 그 복지부 지침상은 이제 국공립 전환을 할 수 있지만 사실은 그게 공모 신청을 해서 들어갔을 때 보건복지부에서 승인 받는 게 쉽지는 않은 걸로 알고 있고요. 현재 경기도 내에 한 개소만 선정이 돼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그래서 공모할 기회는 열어놓을 계획입니다.
음. 그리고 그 원곡 그 오토그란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현재?
거기는 입, 그, 그 오백 세대 이상 공동주택에 뭐 의무 시설로 설치해야 한다고 돼 있긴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입주민 주민의 과반수 그 동의가 있어야 합니다.
네. 네. 네.
근데 거기는 작년에 아마 오투그란데 저희가 설치를 하려고 하다가 입주민 그 동의가 안 돼서 무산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방 아이유쉘 같은 경우는
아, 그럼 동요, 동, 동요, 동, 동의율이 지금 못 미쳐갖고, 그러면 아예 지금 제일 오토그란데는, 어, 그, 그 사업이 여튼 추진되지 않는 걸로 지금 결정이 최종 나- 난 겁니까?
네, 계획이 변경된 걸로. 네, 작년에 기 그렇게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혹시 그 우리 현재 어린이집 이동 이용 아동 수가 한 몇 명 정도 돼요?
일월 말로 봤을 때 오천구백칠십육 명입니다.
오천구백칠십육 명이요.
네.
우리 안성 같은 경우에 국공립 외에 추가 인가가 가능한 지역입니까? 현재?
저희가 이천십육 년도부터 그 수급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 그 현재도 신규 설치는 제한이 되고 있고요. 뭐 자,
신규 인가가 지금 불가능해요?
네.
아, 음, 그, 그 왜 여쭤보냐면 혹시 그 어린이집 폐원하는 것도 있습니까?
네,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
한 몇, 전, 전년도 한 몇 군데 됐어요?
한 삼십여 개소로 알고 있고요.
삼십여 개소요.
네. 그 출생아 수가 줄고 있기 때문에, 예, 전국적으로.
음, 음. 우리 영유아 보육법을 보면 그 어리, 국공립 어린이집 같은 경우에 우선 설치 지역의 일 순위가 어디로 되어 있는지 혹시 우리 과장님 알고 계시나요? 그러니까 도시 저소득 주민의 밀집 지역이나 그 농촌, 농어촌 지역을 일 순위로, 최우선 순위로 지금 두게 되어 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우리 안성의 지역적 특성을 보면 면 단위가 굉장히 많잖아요.
네.
그러니까 출생률이 사실상 이제 저조해지면서 면 단위 이제 아이들이 이제 많이 줄고 있긴 한데, 불구하고 이런 인프라 자체가 면 단위가 굉장히 이제 소외되어지면서 특, 뭐 특히 이제 동북권을 포함하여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문제점이 그동안 이제 빚어져 왔던 거였거든요.
네. 네.
혹시 그 농림축산식품부에서 그 제가 보니까 농촌공동 아이돌, 아이돌 법센터 해갖고 소규모로 공모사업을 계속 시행을 하더라고요. 이거 알고 계시나요?
아, 저희한테 이렇게 내려온 적은 없었고요. 따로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 공모사업을 수시로 정보를 조금 이렇게 어, 예, 취득하실 필요가 있고, 이건 특히 이제 면, 면단위 이런 부분에 대한 고려인 것 같아요.
음. 네, 알, 네.
그래서 여튼 이제 농림축산식품부에서 이제 공모사업을 시행을 하고 있는데 규모는 작아요.
네.
이십 인 미만이에요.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특히 이제 면단위 같은 경우에 이런 이제 어린이집, 아, 물론 이제 아이들은 주, 그 아동 수는 여튼 줄고 있지만 불구하고 여튼 거기도 그 <laughs> 사람 사는 동네이고 뭐, 뭐 할 텐데 실제 이제 이런 어린이집이 이제 없는 경우, 그리고 아까 뭐 그 일죽이라고 했나요?
네.
어디 같은 경우 뭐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가정보육 뭐 하나 정도 있는 곳도 있고 뭐 이렇게 하, 하다면서요.
네. 네.
그래서 이참에 조금 면 단위의 지금 현재 아동수에 기준해서 실제 여튼 이용할 수 있는 시설들이 어느 정도 지금 되고 있는 건지, 어차피 지금 국공립 외에 인가가 더 이상 추가적으로 불가능하다고 한다면 지금 이 공모사업 같은 게, 농림축산식품부에서 하는 공모사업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제 면 단위에 폐원되는 곳을 활용을 해갖고 여튼 또 추진하는 방법이나 뭐 여러 가지 지금 그, 어, 고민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음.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좀 그런 부분에 대한, 어, 전반적인 체크와 관리 계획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하나 간단히 더 여쭤보면 지금 육아종합지원센터 지금 전부 리모델링이 왕, 그 맞춰진 건가요?
네, 이월 말까지 완료하고요.
네.
그 현재 이제 센터장은 위탁 지정되어서 정해져 있고 직원 채용하고 있고요. 네, 삼월에 개원을 목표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위탁 운영자 선정이 어떻게 됐어요?
네?
위탁 운영자 선정이 어떻게 된 거예요, 지금요?
아, 공모해서 보육정책위원회 심사해서 선정했습니다.
아, 그 내용 좀 저, 그 결과 좀, 좀 갖다 주시고요.
아, 예, 예.
음, 지금 우리 여기 센터에 시간제 보육실이 확보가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시간제 보육 서비스가 육아종합지원센터에는 공간이 좀 안 나와서요. 올해 두 개소를 선정할 계획이 있는데 지금 이제 복지부에서 아직 지침이 세부 지침 내려오면 예, 어린이집 중에 두 개소 선정해서 운영할 계획입니다.
네. 아, 그러면 지금 여기 센터에는 시간제 보육 서비스를 진행할 수 있는 공간은 지금 현재 없다는 거죠?
네, 육아종 안에는 좀 어렵습니다. 네, 네,
아, 조금 안타깝네요. 예. 더불어서 그 영유아 그 보육법이 좀 그 일부 개정이 됐더라고요. 이참에 보니까. 그래서 우리 그 육아종합지원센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안전공제에 가입해야 되고, 어, 하는 것은, 어, 좀 꼼꼼하게 전체적으로 살피셔갖고, 어, 운영에 좀 문제가 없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 학대 피해 아동 쉼터 설치 운영 관련해서 이거 이전에 보고받기로는 그룹홈 하던 두 곳에서 법인 설립 통해 갖고 여튼 어, 뭐 그 나름대로 이렇게 준비해 가는 걸로 보고받았던 기억이 되는데 법인 전환은 완료됐습니까?
네, 네, 두 곳에서 법인 전환은 됐고요.
네.
그, 그렇다고 해서 저희가 이제 그냥 지정하는 것은 아니고, 예, 공모해서 선정할 계획입니다.
네, 네, 네. 네, 네. 아, 자, 육아종합지원센터 같은 경우에 지금 운영 조례는 안 만드시려고 하- 해요?
아, 조례는 새로, 예, 만들지 않고 기존에 있는 조례 안에 그 육아종합지원센터 운영에 관한 사항이 있어서 별도 제, 그, 예, 조례는 제정하지 않습니다.
별도로? 네. 예, 예. 네, 네. 따로 만드실 계획은 없고요.
네.
음, 알겠습니다. 자, 추가 질의 없으십니까? 가족 여성과 소관 주요 업무계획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김주연 가족여성과장님 이하 공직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